또 해야 될 거야. 그리고 나는 암에 걸릴지도 몰라.
야, 이거 못 깨겠다. 11시 반 되도록 이거.
설마 30분을 여기서 보낸다고? 안 돼!
<laughs> 야, 지금 나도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행여 내가 성공한다 쳐도.
그때는 대풀 해야 돼, 대풀. 내 생각엔 대풀이야. 대풀밖에 방법이 없어! 네.
아, 지금.
단톡? 내 우정을 돈독히 하는 맵이죠. 아, 진짜 너무 어려워.
아, 이게 맞을까?
됐다, 됐다, 됐다! 제발, 제발!
죽어라 점프, 아, 안 되는데, 이거? 해본다? 안 돼, 안 돼. 걸려. 무조건 걸려, 무조건 걸려.
그럼 여기서 일로 올라가는 거라고? 두 칸은 못 뛰잖아, 무조건 이건.
그러니까. 근데 저기,
내일 저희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6시서부터, 아, 6시 반서부터 11시, 아, 6시부터인가?
반이요. 오후 6시 반부터.
11시 반.
네, 그때는 무조건 한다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낮방송 할 때도 있어요.
네, 월요일, 수요일은 4시부터 하고요.
네.
저희 방송국 홈페이지 가시면은 저희 공지사항에 네,
네. 공지사항에 저희가 일주일마다 무슨 게임을 하는지, 어떤 게임을 하는지, 어떤 플레이를 하는지, 저게 그 뭐지? 그걸 뭐라고 그러지? 방송 편성표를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서 올려놔요.
편성표, 방송표. 점프를 딱 뗐다가 다시 하면요? 딱 뗐다가 다시 한다는 게 무슨 말이지? 방향키를?
그게 뭔 뜻인지 잘 모르겠어. 잘 설명해줘봐.
여기까지는 괜찮아. 여기가 문제야, 지금.
지금
여기가 문제야, 여기가.
이게 너무 너무 멀어, 여기가.
여기 무조건 걸려.
이 블럭에 걸려요, 지금. 위에 블럭에 걸려.
아, 이거, 난 이거 같은데.
절로 뛴다?
이건 그냥 점프를 하면 너무 낮고. 빨리 점프 여기 무조건 걸리고.
그래, 저걸로 해보자, 저걸로. 다시 바꿔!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그래, 일단 저걸로 해보자, 저걸로 해보자.
이걸로 바꿔볼게.
저걸로 해보자.
이걸로 이제
저쪽이 좀 더 뭔가 가능성이 있어 보여.
가능성 있어 보이니까 한번 저걸로 바꿔보자. 가능할 수도 있겠어. 아, 미칠 것 같다.
여기가 좀 낮으니까 같은 높이가 아니라 살짝 낮으니까 될 수도 있어, 될 수도 있어.
한 칸 낮으니까. 근데 저게 몇 칸 차이지?
몰라.
이게 된다고?
아.
오! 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아! 한 칸 남았다. 낙사하겠는데, 나.
괜찮아. 차라리 낙사하는 게 나아. 배고파서 나한테 맞아 죽는 것보다 나아.
저걸 것 같아요. 저거 왠지, 있어 보여.
가능성 있어 보이죠?
차라리 저쪽을, 저걸 한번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되지도 않는 걸 지금 연습하는 것보다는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걸 하는 게 낫지.
흔한 남자들의 조짐이라고요? 아니야.
아! <laughs> 죽었어, 결국은.
아.
아니, 너무 힘들다, 여기 진짜.
와, 이거 50판까지인데 이거 나중 가면은.
점프가 더 악랄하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면은.
나 아까 전에 솔직히 그 뭐지? 그 물 입고 그 사다리도 어려웠단 말이야. 나 이거 너무, 나 너무 점프 마스터 시키면 안 돼. 내가 점프를 못 해야지 우리 방송 산단 말이야.
아, 이거 될 듯 말 듯 했는데, 아, 이거 진짜 안 되는 건가?
아, 될 것 같은데 진짜 안 되는 거야. 아,
<laughs> 안 되는 건가, 진짜. 아, 이게 달리기도 불편해가지고 이게 잘 힘들어요, 이게. <laughs>
맞아. 이거 달리기 키가 없어, 왜. 토글로 달리기 키 좀 만들어주지.
달리기가 좀 힘들어요, 마크가. 아,
끝에 걸려서 점프?
이거.
그냥? 그냥 끝에 걸려서? 이게 세 칸이라 이게 제일 가능성이 있긴 있어, 솔직히.
아니, 아. 근데 이것도 괜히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설마 낚시용으로 만든 건가?
좀 뒤늦게 점프? 아, 그러니까 이거 낚시용 아닐 것 같아. 내 생각엔 여기에서 이게 맞아. 이게 딱 한 칸 차이고 세 칸이라서.
그러니까 달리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
대각선 끝에서 점프?
한번 해볼게. 여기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 여기. <laughs> 안 돼. 그 타이밍이 너무 힘들어.
이게 끝에서 점프한다는 게 맘처럼 되지가 않아. 발이 안 보여서 이 게임은. 아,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지금 이알님은 말씀은 요거 지금 제가 바꿔드릴게. 여기 끝에 딱 그 쉬프트 누르고 딱 끝에 쓴 다음에 거기서 그냥 딱 점프를 하자.
아, 서서 점프를 하자.
이거잖아. 맞지?
아, 모수의 점프가 더 멀리 간다고요? 달리는 게 아니라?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점프맵 좀 많이 해보셨다고. 이알님만 믿고 갑니다.
네. 한번
모서리에서 점프. 그래서 여기에서 점프를 해서 일로 가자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맞다고 생각했던 그거? 거기? 그래, 거기 한번 해보자, 거기.
어쨌든 난 이알님만 믿어. 안 되면 원망해. <laughs>
아이, 뭐야, 뭐에 걸리는 거야?
우리 원망 잘하는 거 알죠, 이알님?
아, 큰일 났다. 아, 이거 어떡하냐? 도저히 오늘 못 깰 것 같은데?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라면 할 수 있어.
아, 이거 큰일인데. 사실 저기만 넘어가면 깨는 거거든?
저것만 넘어가면은 쉬워, 그 다음은.
깨는 거야, 사실은.
아닌가?
아니야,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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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쉽지, 쉽지, 쉽지. 한 칸에, 한 칸이니까 쉬워.
모습 끝에 가서 여기를 점프하라고요?
야, 뭐야.
아, 실수했어.
뭐 한 거야? 그냥 뛰어내리면 어떡해!
시프트를 넘는 순간 떨어져 버리네.
점프? 시프트 누르면 떨어지니까 바로 점프해야 되나?
몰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택도 없는데. 내가 못하는 건가? 이 시프트 끝에 한다는 게 이게 좀 이 감각을 잘 모르겠는데.
발이, 잠깐만, 내가, 아, 저거 무조건 부딪혀. 딱, 딱.
안 돼, 안 돼.
그 모서리 말고, 여기? 여기? 대각선?
아, 이 대각선이야, 대각선. 꼭지점, 꼭지점, 꼭지점.
꼭지점에 한 다음에 대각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안 떨어진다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아, 여기서 연습을 해봐. 모서리에서 쓰는 걸.
아, 그래. 아, 누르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겠다. 일단은 대각선 하나 쓰고, 뛰고, 점프.
오! 오. 안 되는데?
잠깐만, 다시. 방향비 뛰고, 점프? 이렇게? 이렇게?
근데 요만큼밖에 안 가.
<laughs> 별로 멀리 안 가는데?
두 칸이나 낮은데도 저만큼밖에 안 가는데? 갈 수 있을까?
아, 달리기 점프. 거기서 이 대각선
오늘 진도 여기까지냐고요? 아니에요. 말카라님 저희를 믿어주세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우, 이거 뭐, 추진력을 <laughs> 이용하는데 무슨 말인지 왜 달리기가 안 되는데?
아, 그게 아니라 여기 대각선에 그 길이를 잘 맞춰서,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해서 끝에 딱 점프를 뛰라 이거 아니야?
그 얘기인가?
어.
아, 뒤에서. 아, 뒤 모서리 맨 뒤에서요? 거기서 다, 최대한 끝에 가서 달리라고요?
어. 꼭지점 맞춰서 점프를 하라고. 최대한.
아,
아, 그래, 우리도 그렇게는 하지. 노력은 하지. 뭔 소린지는 알아. 근데 그게 안 될 뿐이야. <laughs>
<laughs> 힘들어요. 맘처럼 안 돼. 생각보다. 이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잠깐만, 이게 아닌가?
여기에서 여기로 뛰는 거 아니야?
난 지금 방금 그 생각했어, 지금.
오, 이게 낚시 아니야, 사실?
이게 낚시가 아닐까.
이게 낚시고, 여기에서.
와, 나왔다, 나왔다!
그러네! 맞네!
저게 낚시였어, 저게 낚시였어.
아, 저희 몇 세냐고? 20대, 아직. 아직 20대. 오케이!
깼다, 깼다. 이 사다리가 있다?
뭐지? 내려와봐. 오! 오, 다행이야!
오, 다행이야.
비밀문이 열렸어!
다행이야. 두 명까지 할 필요 없었어.
아, 난 안 깨도 돼!
와, 다행이다. 버튼.
응?
아,
아까 전에 뭐지? 아,
예, 그게 낚시였어요.
낚시였어요.
어,
거기까지 끝까지 가는 거 아니야.
그 전 블럭에서 뛰어야 되는 거였어요.
전블럭에서.
예, 한 방에 되네, 한 방에 되네.
전블럭에서 반대편으로 점프를 뛰는 거였어.
어,
아, 이걸 보여드릴 수도 없네.
다행이다. 그래, 둘이 하는 게 아니라서 다행이야. 한 명만 하면 되는 거라서 다행이야. 한 방에 되네, 한 방에 돼.
마지막 밀고가 뭐야? 우리 위에 채팅을 지금 못 돌려. 그래서 모르겠다.
맞아. 다행이네요. 거기서만 30분 동안 덜 자고.
아우, 감사합니다. 아!
뭐야, 이거. 얘가 계속 하고 있어야 되나, 이걸?
아니, 아니야, 아니야. 내 생각엔 이걸 딱 한 다음에 빨리 해서 점프를 뛰는 거지.
빨리 가야 되는 거야, 둘이?
이게 물이라서 물 저항력 때문에 못 가잖아.
아, 그렇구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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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됐어, 됐어, 됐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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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네 머리통 자꾸만 보여.
아, 이것도 설마 점프는 아니겠지? <laughs>
어디, 이쪽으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아, 그냥 거슬러 올라간다?
이거 위로 올라가는 거야, 그냥. 거슬러 올라가는 거야. 내 생각에는. 어우, 짜증난다.
이건 또 아니야.
감사합니다, 말카라님.
네, 감사해요. 이게,
오우.
우와!
야.
다행이다. 그래도 그렇게 어려운 맵은 아니어서 <laughs> 다행이야.
오, 아, 노가다 맵이야.
어, 어렵진 않아서 다행이네.
다행이야. 오케이. 됐다. 어?
왜? 어? 뭐야?
어?
못 지나가네?
뭔가 있어. 지금 오는 길에 뭐 있어.
아, 뭘 해야 된다. 뭘 해야 돼. 찾아야 돼, 지금.
뭐 있는 것 같아. 발밑에도 잘 봐봐.
그냥 이렇게 쉬울 리가 없지.
그러니까 우리를 이렇게 냅둘 리가 없어, 이 악랄한 제작자가.
<laughs> 위로 올라가서 보자.
아, 설마 한 명이 누르고 있으면은.
아, 그런 건가? 계속 눌러줘야 되나? 근데 한번 누르고 있어봐. 내가 가볼게.
알았어.
이게 저쪽 반대쪽 문에도 열리는지 한번 볼게요.
네.
이래는 계속 버튼을 누르고 있고요. 지금 따로 바닥에 뭐 버튼 이런 건 보이지 않거든요, 지금?
오, 열렸다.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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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네, 맞네, 맞네.
내가 하면은 아마, 어, 뭔가,
뭔가 있을 거야. 물이 꺼지고, 뭐, 열리고, 뭐 이런 거. 아니면,
앞에 버튼 있어.
아닌데 이게 단데?
난 그럼 어떻게 하라고?
<laughs> 뭐야 이거?
어?
나와.
근데 이거 못 나오잖아.
안 되는데? 다시 눌러봐. 아,
어?
뭐야?
어? 그럼 아까 없어졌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버그야?
지금 빨리 와. 지금 빨리 와.
가고 있어.
어.
가고 있어. 요 시간 내에 가는 거야, 설마?
아, 설마. <laughs> 시간 내. 타임, 타임?
Safe zone? Safe zone에 들어가서? 세이프 존에 들어가서 그런 거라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아니야, 타이밍이야.
타임이야, 타임이야, 타임. 아니야, 다시, 다시, 다시 됐어, 다시 됐어, 다시 됐어.
어, 뭐야?
뭔지 모르겠는데. 뭐야, 뭐야, 이거.
밟으면 안 되는 게 있나 봐.
그런가? 뭐지? 원리를 모르겠네. <laughs> 뭔가를 밟으면 뭔가를 건들면 안 되나 봐요, 이거.
응? 어. 뭔가 지금 땅바닥이랑 뭔가가 있어.
어, 어.
보니까.
내가 뭐 했는데.
어렵다.
아직 여기 안 열렸다?
그럼
일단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오는 순간 열리네. 타임, 타임?
타임 트라이얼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타임 트라이얼로 일찍 갈 수가 없는데.
근데 아까 막혔다가 갑자기 다시 열렸거든요?
어.
뭘 건드려서 다친 것 같은데, 방금은? 여기까지 괜찮아. 다 왔어. 아, 아.
아, 이것 봐. 이거야, 이 칸. 이 칸이야, 이 칸.
여기 불이 들어오는 순간, 이게 이렇게 효과가 좀 그런 식이야.
아닌가? 이게 불이 점점 꺼지는 게 시간인가 보다.
시간인가 봐. 타임, 타임, 타임 맞네, 타임 맞네요.
시간이네. 타임 트라이얼이네. 와, 이걸 어떻게 가?
그러니까 한 명 그냥 공짜로 가는 거고, 도와줘서. <laughs> 한 명 고생해서 가는 거야?
아! 나 지금, 저것도 없는데.
너 죽겠다.
나 죽을지도 모르는데, 지금.
야, 이거 어떻게 빨리 가냐, 이거를.
못 올라가고 있어. 어떡해.
아, 이러면 못 깨는 거야, 이러면 못 깨는 거야.
어떡해. 저기까지 갔어. 끝났다, 끝났다, 난. 가깝게 가는 방법을 이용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최대한 가깝게 이렇게 딱 붙어서 이동하는 건 알겠는데 난 이미 피가 달고 있어서 안 돼.
어, 다쳤어.
달리기가 안 되니까.
이미 다쳤어, 여기.
알아, 알아. 나 때려달라고.
아, 죽으러 오는 거야, 지금?
한 대 맞아서 죽어야 될 것 같아, 나.
일로 와. 곱게 보내줄게.
고통 없이 보내줘. 으악! 와, 어렵네. 역시 이 맵이 그렇게 쉽게 저거 할 리가 없어.
맞아. 여기서 달리기가 안 되나? 안 되지?
안 돼, 안 돼. 그런 거 없어. 아, 감사합니다.
꿀잼. 아, 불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어.
진짜?
어. 빨리, 빨리, 빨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진짜 최대한 저거 해서 왔는데. 아! 와, 미치겠다.
야, 내가 해볼게. 내가 눌렀으니까 네가 일로 와봐.
알았어.
내가 도전할게, 내가.
와, 어려워. 진짜 어려워.
와, 이거 진짜 너무 어려운데?
이게 안 되는데?
이 속도가 안 돼.
어. 네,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이랑 이제 즐겨찾기도 같이 부탁드려요.
네, 즐겨찾기. 야, 나와라.
눌러줘.
기다려야 돼. 이거 다쳐야지.
내려가면서 루트를
그리고 친한 친구들에게 추천 좀. <laughs> 와, 애잔한 부금이란.
환장한다, 환장해. 뭐 어떡하냐.
난 이거 되게 밝다고 생각했는데? 이 부금, 우리는? 우리는 밝다고 생각해서 이거 선택한 건데?
애자네.
어디가 애잔해? 되게 밝은 게임 마을 부금이란 말이야. 광장 부금.
가라, 가라. 가자, 가자.
그쵸, 봤죠?
아, 저희 이제, 10분 남았다. 10분 동안 그래도 이거 깨겠지?
그러니까.
깨자, 깨자. 뭐야, 왜 안 열려?
아니, 아니야.
나도 가야 되는구나. 그럼 열리겠지?
왜? 너무 계속 눌러서 그래? 망가졌어? 야, 버튼을 망가뜨리면 어떡해!
에이, 설마. <laughs>
아, 됐다. 기다려. 됐다.
됐다, 넌 들어가, 넌 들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달려서 한번 가볼까? 아이씨, 안 달려줘! 아니야.
이미 늦었어, 너!
아, 다시, 다시. 아, 세 칸이구나. 달려지지가 않네. <laughs> 어.
그러네. 너도 와서 죽든지.
아이씨.
이거 어차피 달려지지도 않아.
아우, 이걸 어떻게 빨리 가냐?
불이.
처음에 달리면서 버튼을 누르고 간다고?
아, 그렇게요? 저게 바로 열리면 좋은데.
오, 다 간다, 다 간다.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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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오, 깼어, 깼어!
와! 오.
오, 깼어.
와, 진짜 아슬아슬하게 깼다. 케이크를 줘야 되는데 얘네 케이크를 안 주네.
Time trial.
Time trial이었네. 아. 어? 나 낚싯대 얻었어.
나도. 설마 낚시를 해가지고 <laughs> 물고기를 던져라 이런 거 아니겠지?
아니야, 이거 눌려. 낚싯대로.
아, 눌린다고?
버튼이.
아, 진짜? 아, 진짜네?
불 켜줬잖아.
어떡하라고? 어쩌라는 거지?
읽어봐, 읽어봐. What are you doing?
Refresh only throw the fishing. 여기다 던지라고?
Back to me. Give to back to me? 뭐 준다고?
던지라는데 다시 낚싯대를 던졌어?
어디로? 여기로? 아, 던지라고?
그 얘기 아닌가?
야, 이거 괜히 던졌다가 Refresh only through
낚시인가 설마?
fishing rod. 어? 아, 이거 다 달면? 다 달아갈 겠지?
아, 그때 한번 다시 다 새로 준다 그 얘기구나?
이거 두 개를 다 눌리게 하는 거 아닐까?
나도 그거 같아. 아, 이거 안 돼.
아, 한 개만 돼.
아, 이 중앙에 던져도 한 개만 되는데?
아, 뭐지?
같은 버튼을 동시에 누르는 건가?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자, 그러면 해볼까? 해봐, 해봐.
왼쪽, 왼쪽.
하나, 둘, 셋.
둘, 셋.
아니야, 아니야. 안 열려.
중앙에 해도 이게 두 개가 안 사이에 던져도 하나만 눌려요.
아예 안 눌려.
하나만 눌려, 하나만.
어, 너 깨졌어?
깨졌다.
어떻게 깨면 어떡해? 야, 비켜봐.
던져봐, 너. 니거 던져봐. 나오냐?
Recharging.
내 것만 나왔어. 너 어떡해? 어떡해?
뭐야, 이거?
아, 이것도 그래가지고 여기다 집어 던져야 되는 거구나, 저걸.
아, 그러면 다시 recharging 해주는 거였어.
그 뭐지? 라이터를. 어. 뭐지?
던졌어?
어.
나오나?
안 나오는데? 이거 어떡해?
뭐 망한 거야, 이렇게?
우리 망한 거야?
뭐야, 던지면
아, 그니까 그거 봤어야지. 그거 깨먹으면 어떡해!
give back to me.
그니까 둘 다 줘야 되는데.
나만 던졌어, 그래.
어. 너 어떡하냐?
아이씨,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공략이 아니야, 이거는. 지금 우리가 실수했어.
어, 어, 어.
얘가 저걸 깨먹었잖아.
제가 저거 깨먹었어.
낚싯대를 깨먹었잖아.
원래 여기서, 일로 나와야 되거든요, 원래 세게?
깨먹었으면 안 돼. 어. 원래 저기다 집어 던지면은 새 거가 하늘로 뚝 떨어진단 말이야.
어, 나와야 되는데,
지금 모드를 쓸 수가 없어, 우리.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너 그거 왜 깼어?
이거 깨지지, 이거? 안 깨질 줄 알고 했는데? 아, 케이크빵이구나, 이거.
게임 모드를 쓰라고?
이거, 저거를 아마 동시에 누르면 이게, 이 문짝이 열리는 것 같은데,
망했어, 망했어. 여기 막 밑에 기구들이 다 보인다. 와, 진짜 복잡하다.
어,
야, 그리고 난 못 나가잖아. 나 어떡해.
죽어, 죽어.
나 어떻게 죽어. 여기서 아예 움직이지 못해, 마.
나한테 맞아 죽으라고.
아, 이거 왜 깨가지고. 아, 진짜. 낚싯대 왜 깨먹어?
못 봤어, 못 봤어.
하긴 나도 할 말 없다. 라이터 깨먹었으니까.
어,
난 리프레시가 있을 줄도 몰랐어, 솔직히. 라이터는.
그러니까.
뭐 없나? 리셋 같은 거 없나? 같이 죽어도 이거 낚싯대가 안 나와서 게임을 못해.
맞아요.
같이 자라고? 자볼까?
자면 다시 되나? 안 돼. 이미 한번 자가지고 안 돼.
어. 지금 낮이야. 게임 모드 1? 이거 안 된다니까?
아, 이 뭐야, 이게.
안 되잖아.
낚싯대를 계속 줘야지.
아, 낚싯대를 여러 개를 주든지 그럼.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야, 어쩔 수 없어.
부셔서 그냥?
내가 이거 부셔서 밑으로 내려가 볼게. 낚싯대 주워올게.
안 돼요, 안 돼. 이거 앞에 밟아도 안 돼. 이거 이 들어오는 순간 아마 보니까 여길 들어오는 순간 낚싯대가 알아서 떨어지면서 먹는 것 같아.
딱 떨어지는 거야. 내가 이거 부숴서 낚싯대 찾아올 테니까 기다려.
그래. 거슬러 가라 한번.
올라올 때는 뭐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어떻게든 되겠죠 뭐.
지금 상태보단 낫지 않을까? 죽으면 되지 그때. 아, 내구력 엄청 중요하네. 내구력 무한으로 못 해주나?
이럴 때 무한으로 해줘야지. 아니면 좀 내구력이 올라가게 뭐 인챈트라도 걸어주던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방송까지 2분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laughs>
두 개 누를 수 있는 거 맞아? 그것도 의문인데.
이게 눌리면 지금
나오는 것 같다. 3블록을 무슨 누르자고요?
두 개를 누르자고? 안 돼, 안 돼, 안 돼.
사람이 올라.
그건 치팅이잖아. 이거는 치팅이 아니야.
어쨌든 우리는 원래대로 깨겠다는 거니까 저거 누르면 나올 것 같다.
기다려, 거기서. 나왔냐?
나왔다. 또 눌러.
한 번 더 누를게. 나왔지?
나왔어, 나왔어.
야, 야, 잠깐만.
던질게.
그리고, 야, 라이터도 다시 얻자.
라이터를?
여기 깨가지고 라이터 얻으면 되지.
여기서 라이터 무조건 주는 거 맞아, 근데?
여기 맞아. 라이터 recharging 저거야. 그래서 여기 던지면 라이터 주는 거야.
아, 라이터는 지금 필요.
어쨌든 낚싯대 줘. 나중에 필요할지도 모르잖아.
그래.
지금 라이터도 원래 있어야 되는데 없거든요?
이걸 부셔서 먹어. 이 장치를 강제로 먹었어요, 지금.
우리가 이거 부셔서 먹을게. 강제로 먹었어. 내 화면을 보셨으면 알 거야. 강제로 먹었어. 어쨌든 치팅은 아니야. 그래도 우리는 의도에 맞게 하겠다는 거니까. 야, 내구력 잘 봐라.
아, 이거 내려가서 또 먹으면 되잖아, 어차피.
아, 귀찮아!
됐어?
잠깐만.
니 피만 나는데?
그러네.
나오긴커녕?
뭐지? 왜 안 나오지?
아, 해봤어요. 같은 발광판.
무슨 발광판?
아, 이거, 낚싯대. 안 돼요, 안 돼.
아이, 설마?
아, 둘이 동시에?
잠깐만.
어.
눌러.
안 되는데?
하고 여기서 바로 딱 던져?
다시? 아이, 안 돼. 동시에 네 개가 다 눌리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아, 한 개만 눌려도 불은 들어와.
어.
아, 이거 동시에 누르는 거 맞는 거 같아.
어.
솔직히 그거밖에 없어.
같은 걸 동시에 누른다?
아, 라이터 얻고 싶은데 라이터 못 얻네. 아, 이거.
물고기가 없어요. 저도 처음에 그 생각했거든요. 설마 물고기를 잡아서 던지라는 건가 이랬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 다음 주네. 다음 주 월요일이네.
네. 에이, 뭐야 이게.
죄송해요. 딱 보니까 다음 주 월요일 각이야.
31분이야 벌써.
포기, 포기.
아, 이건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해보죠.
짐작도 안 돼. 그냥 저거 저건데?
내일은 마크를 안 해요. 저희가.
저희가 마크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만 해요.
이게 눌리는 게 맞는데.
저게 나온다. 저게 나오면서 네가 피가 나는 거네.
Recharging
내일은 테라리아입니다. 테라리아.
flint and steel. Recharging flint and steel. 그래도 안 줘.
안 돼, 안 돼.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돼, 안 돼.
그냥 차징만 시켜주나봐, 원래.
그런가 봐.
마크 시참이요?
시참은 안, 아직.
100명.
네. 얘기하는데 100명이에요.
오, 눌렸다! 아, 나 두 개 눌렸었는데!
아, 진짜?
이거 두 개 눌려!
눌리기 눌려?
오! 따닥 하면서.